안녕하세요. Hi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니, 무무를 하다가 뭔가 뭐 그냥 대화를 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했습니다. 저녁밥 안 먹었어요. 보고 싶었는데 어떻게 딱 알고 다행이네요. 저 집에 가고 있거든요, 이제. 여러분 밥 드셨나요? 드셨겠죠? 아니, 날씨가 너무 더워요. 아니, 근데 진짜 홍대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걸까요? 모자 쓰고 있어서 공주님이라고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, 사람이 진짜 많고 너무 답답해요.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오늘 근데 목요일인데 클럽을 가나요? 어깨 포상? 아, 힘들어. 다들 집에 가지 어딜 가실까? 아, 저도 진짜 다들 너무 보고 싶고요. 아, 그리고 내일 아마 공지가 올라가긴 할 건데, 그, 마플샵이라고 이제 제 굿즈들을 온라인에서 판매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씨디도 사실 수 있고 캔버스백도 다시 사실 수 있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. 건너야 돼, 건너야 돼, 건너야 돼. 헤드폰은 소니 겁니다.
가버리니까.
정윤 얼굴 볼 수 있는 곳은 그러게요. 아직 잘 모르겠네요.
Please come back to Japan. 아, 일본 너무 가고 싶어요. 제가 요즘에 일본어 공부를 했었었거든요. I studied Japanese recently, so I learned 어, 난지, 난이치 데스까? <laughs> 이거랑 어, 私の日本語の先生は 선생님 이름 박현진 상 데스 막 이런 거 배웠어요. 페스티벌에 저도 나가고 싶네요. 그거랑 그 今日は何曜日ですか? 하면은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? 하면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아, 今日は木曜日です. 이거 배웠어요.
엉뚱한 상상이나 뭐 이런 거가 많이.
이런 거. Amazing, your Japanese pronunciation is pretty good. 오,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, 嬉しいですよ.
차로
태벌 저는 살랑살랑 돼서 그러니까요. 저도 열심히 활동을 하고 싶은데 그게 마음처럼 잘 안 되네요. Thursday, yes, 목요일.
더 많이 해야 되는.
아니 여러분, 진짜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지 않은데 살이 갑자기 너무 많이 빠진 거예요. 스트레스는 만병의 원인입니다, 여러분. 목요비. 맞아요. 트위터요? 아, 트위터. 트위터 나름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닌가요? 열심히 더 해보겠습니다. 맛난 거 잔뜩 먹어요. 아, 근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? 밥맛이 좀 없어요. 입맛이 없, 그 더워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트위터보단 요즘 스레드죠. 아, 스레드는 저 어디로 가야 되지 왜? 스레드는 제가 트위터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스레드까지 하면 너무 그 약간 너무 일을 막 버리는 것 같아가지고 안 하고 있어요. 망원 소바식당. 아, 망원 소바식당 맛있죠. 근데 지금 요즘 약간 뭐를 상상해도 아, 맛있겠다 이게 좀 없어요. 아, 곤방와. 어, 곤방와. 저 이제 잘 읽죠, 히라가나. 하루에 한 열 번씩 썼거든요. 오십 개 그거.
아이유에오 카키쿠케코. 아, 다리야. 아, 너무 힘들어. 언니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말고. 아, 젤라또. 아니, 그리고 이게 좀 생각을 해봤는데, 어, 커피를 또 마시니까 커피 때문에도 좀 더 입맛이 없어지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래가지고 평양냉면 안 좋아합니다. 아, 좀만 앉았다 가야겠다. 왜냐? 이렇게 집에 가면 저 바로 이제 빠이빠이 할 거거든요. 아이고 힘들어라. 아, 피곤하다가 일본어로 스카레타? 스카레, 스카레타? 스카레타? 스카레테, 스카레타카라? 스카레테카라? 스카, 맞아? 스레, 스타, 뭐지? 자, 모르겠네. 아샤추나 꾸라메? 아샤추 좋아해요. 어, 땀난 거 봐. 아샤추 좋아합니다. 언니 소식자구나. 아, 소식자는 맞아요. 츠카레타 맞네요. 츠카레타. 아이, 츠카레타 데스요. 츠카레타네. 츠카레루? 근데 제가 그 일본어를 다니다가 갑자기 예상치 못한 다른 뭔가 일정이 좀 생겨가지고 그만 다니고 있는, 안, 안 배우고 있는데 그래도 어, 어디까지 했어? 난가츠, 그러니까 몇, 몇, 몇 월, 며칠 막 이런 것까지 했고, 케이타이, 반고, 핸드폰 번호 막 이런 것도 했으니까 일본에서 아이돌로 재데뷔를 하기에는 너무 늦었지 않았나. 그치만 열심히 배울 예정이다. 오랜만이죠, 라방 진짜. 아, 힘들어라. 아이고 아이고, 다들 잘 지내셨나요? 바람이 불면 날아가. 아, 쌤, 저 근데 진짜 오늘 몸무게 재보고 깜짝 놀랐잖아요. 너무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. 일본할, 일본한테 정윤 못 뺏겠는데, 아, 그럼요. 와타시와 칸코쿠진 데스. 밤에도 덥네요. 누나 노래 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. 많이 들어주세요. 근데 그래도 유튜브 뮤직에서, 아, 유튜브 뮤직에서 들리나요? 이렇게 해도? 유튜브 뮤직에서 어, 싫은 점 칠만 회를 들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.
하, 도쿄타워 일본어 버전 내면 이제 일본말로 떼창 하면 되나요? 사랑해요 최정윤이니까. 아이 시대로 이거 해야 되나? 완전 잘 들려요. 감사합니다. 금사빠도 인기 많던데. 어, 그러니까요. 그리고 나는 아직 많이 불안해도 진짜 많이 들으시더라고요. Do you have plan to come to Japan again? I want to go your concert. 오, 일본에, 아, 이거 뭐 한국말로 해야 되나? 영어로 해야 되나? Um, I think I'm gonna go, but I don't know I'm gonna perform there. 잘 모르겠어요. 공연을 할 수 있을지는. 정윤, 나만부. 저도 나만부 진짜 좋아해요. 근데 제가 요즘에 거의 약간 그 강남 사람 마냥 맨날 강남에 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에너지가 너무 떨어졌어요. 그치만 여러분들은 보고 싶다. 일본 얘기하니까 정윤님 곡 중에 도쿄타워 정말 좋아해요. 감사합니다. 도쿄타워 저도 좋아하는 노래예요. 아휴, 힘들어요. 여러분, 제가 아이패드를 사야 할까요? 아, <laughs> 이렇게만 물어보면 <laughs> 안 되는구나. 그러니까 음, 노트북을 요즘 맨날 갖고 다니거든요. 근데 너무 무거워요. 저 집에 가요. 그래서 아이패드를 사야 될까? 頑張ってください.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, 頑張れ. 아이패드 강추? 아, 그쵸. 아, 이게 내가 뭐, 막, 어? 뭐 하나 보자고 맥북을 들고 다니는 거 너무 힘들잖아요. 진짜 지금 어깨 빠질 것 같아요. 배송만 늦출 뿐. 그쵸? 그니까. 아이패드 사야겠어. 살말살은 살. 살까 말까 할 때는 살라, 사라. 아이패드. 마리는, 그쵸, 그쵸. 맞아, 맞아.
그래서 요즘 뭐 이것저것 열심히 열심히 그냥 혼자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서 잘 살고 있고요. 아, 안 되는 상황을 붙잡고 이것저것 탓하면서 살고 싶지 않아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책도 많이 다시 읽고 있고요. 요즘 읽는 책 제가 그 무물에 올려놨어요. 아, 말하다 보니까 배가 고프네. 글씨 너무 이쁘게 잘 써서 아이패드로. 아, 근데 저 아이패드로 글씨를 진짜 못 쓰던데요? 인스타 공지가 뭐예요? 그게 뭐지? 와, 여러분, 근데 저 진짜 오랫동안 더 하고 싶은데 정윤도 프롬? 프롬이 뭐죠? 제가 오고가 오늘 아직 밥을 못 먹고 저를 기다리고 있어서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고, 내일 열두 시쯤에 마플샵 공지를 하려고 해요. 그러고 아마 해외에 계신 분들이나 뭐 공연에서 못 사셨던 분들은 마플샵에서 사실 수 있으니까 혹시 아쉬우셨던 분들은 마플샵을 노려주시고. 어떻게 얼굴이 잘 나와? 이렇게 해야 되나? 네, 그리고 제가 또 가끔 이렇게 키도록 할게요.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가 볼게요. 안녕.